승을
빠바바바바바바.
모델 모델이 나와.
아, 미치겠다.
Oh my God. Oh my God.
여기 왔습니다.
아, 진짜 삼십육 인 진짜 슬프겠다.
후에 발표할 예정이니까요. 삼십사 위부터 십이.
아, 가야.
혼자서 열심히
봤는데. 뭐야? 뭐야?
어, 알고 봤는데도 무서웠어.
아이고. 이거 어떡해요?
와, 멋있다.
어, 멋있다.
멋지다. 아, 야, 민혁이 형 뭐야?
야, 리액션 진짜 대박이다.
야, 저 냉장고 뒤에 있는 사람 누구야?
저요.
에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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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아 왜요? 아니, 버려 가냐고.
감사합니다.
제가 더 긴장돼요.
짠 형일 것 같은데.
올해 처음 당첨. 첫 메모리즈 때 너무 잘하긴 했어.
너무 잘했어요.
연습생.
준우도 이렇게 웃는데?
어, 우선
와.
네, 에이투는 몬스타엑스 갬블러 팀 연습생들의 글로벌.
바로요?
몬스타엑스로 대결을 펼친 에이투 팀에서
한 번 삼십오 등 위로도 했었는데 기적적으로 한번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십삼 위입니다.
왜 등이었죠?
연습할 때 나서서 팀원들을 글로벌 투표 점수 김현우 연습생. 일까요?
이걸 잘 모르겠네.
이번에 발표할 합- 글로벌 투표 점수 축하합니다.
수고했다. 진짜 수고했다. 진짜 너가 있어서 오늘 골라갔다. 진짜 고맙다.
어떤 팀에서 합격자가 나올지.
이제 나와야 된다고.
이 연습생 또한 삼만 점을 빼앗았습니다. 어, 에이투에서는 벌써 아직 합격 연습생이
이쯤 돼서 한번 노려볼만 하지 않을까.
네, 이 연습생은 라이벌 배치 무대에서 글로벌 투표 점수 육십삼만 사.
아,
계속 발표 이어나가겠습니다. 네, 우리 프로젝트 세븐 내에서 공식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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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네?
일 분 남았네.
입니다. 두 합격 연습생은
진원이가 안 들어갔네.
네, 에이트 합격 연습생은
친구들이 저를 도와줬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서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아.
우리 팀 진짜 고생했어 진짜. 올라.
아, 편의점이 아니에요?
어?
입고 계신 흰색처럼 얼굴이 하얗게 질리도록 해드리겠습니다.
뭐 지금까지는 쉽지.
성민아 괜찮아? 허리, 허리 아파. 지금
지금 힘들지 않아?
오, 잘한다 마징시아.
어, 김정현 위험한데? 아니 수비한테가 제일 못해.
야, 이겼다.
야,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야, 다 왔어, 다 왔어.
어, 잠깐만,
아니 여기. 우리 야 우리 왜 이렇게 다 죽냐 갑자기 다. 우리 야 우리 왜 이렇게 다 죽냐 갑자기 다.
오.
상한 대파 같아.
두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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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둑. 야, 키 제일 커 둘이. 오.
정민아 할 수 있다. 가자 상한 대파.
얘네들 허벅지 허벅지야 허벅지.
네, 안 될 것 같아.
야, 너무 힘들어 이거.
안 돼.
파이팅. 짜요. 할수 있을 것 같은데.
오.
머리가 머리가 머리가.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걸로 가. 오케이.
팔십은 진짜 빡세다. 현재밖에 안 남았어.
아, 형 혼자 남았어.
지금 뭐 이거 하면 돼.
대단한 거지.
Let's go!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아,
야, 진짜 대싸움이다. 야!
야,
누가 틀렸나 했는데 첸유네.
이쪽에서 이 중간 라인이.
글로벌 투표 점수 오십만 구천사백구십 점을 받은
很努力去消化，并且
월드 어셈블러 분들을 위해 준비한
아! 아!
아!
와, 희도 형 뭐야?
에이! 아! 못 보겠어.
맏형의 첫 만남은 어려워 어땠어요?
이게 이게 하이라이트 아니야?
혹시 몰라요? 형이 될 수도 있어요.
삼십오 등 뒤에 프로젝트 세븐에서 다음
감사합니다.
멋있다. 와. 감사합니다.
나이스 취향.
자, 그럼
있는 연습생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멋진 모습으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비록 프로젝트 세븐에서의 여정은 여기까지지만
없이 다치지 말고 달려 뮤직비디오 찍을 때.